출시만 했다 하면 전 세계 흥행행진을 펼치고 있는 삼성 폴더블폰이 이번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재탄생될 전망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내년에 슬라이딩 디스플레이를 적용한 이른바 롤러블 스마트폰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아예 삼성의 자랑인 기존 폴더블과 새로운 방식인 롤러블을 결합한 초격차 폼팩터까지 준비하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28일 IT 매체 렛츠고디지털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지난 5월 세계 지적재산권청에 출원한 갤럭시 Z폴드 앤 슬라이드 관련 특허가 최근 공개됐습니다. 해당 특허는 갤럭시 Z폴드와 외관이 비슷하지만 버튼을 터치하면 추가 화면이 펼쳐져 화면을 25% 확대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화면을 펼치지 않은 상태에서도 확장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확장형 디스플레이에는 시간과 배터리 등의 정보가 담기게 되며 화면을 반쯤 연 상태에서 추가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경우 더 많은 콘텐츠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 정보도 공개됐는데 갤럭시 Z폴드 앤 슬라이드에는 삼성 스마트폰 중 처음으로 5개의 펜타 카메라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갤럭시 Z 폴드3, 갤럭시 Z 플립3 등 삼성 폴더블폰이 전 세계적인 흥행에 성공하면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이자 폼팩터 혁신도 더욱 활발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삼성 디스플레이도 최근 슬라이더블 디스플레이 컨셉 영상을 공개한 상태여서 롤러블폰이 결합된 모델이 출시되는 것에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업체들 역시 다양한 폼팩터를 준비하고 있지만 여의치 않은 모습입니다. TCL은 지난 4월 폴더블폰과 롤러블폰을 결합한 폴드 앤 롤 콘셉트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다만 TCL은 폴더블폰 출시 계획을 미루고 있어 폴더블폰 상용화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롤러블폰 시제품을 공개한 중국 제조사 오포는 올해 롤러블폰 출시를 공언했지만 현재까지도 완성도를 상용화 수준까지 끌어올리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렛츠고 디지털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플립3와 같은 clamshell 모델에 특허 기술을 적용할 수도 있다면서 삼성전자는 새로운 폼팩터에 대해 상당한 잠재력을 기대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